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지구과학 성적의 반전을 가져다주는 식's sense 지구과학의 이훈식입니다. 자, 우리 드디어 2026학년도 자, 우리 식스피드 강좌가 개강이 되었습니다. 자, 이게 뭐 하는 강좌이고 학생들이 어떻게 학습을 해야 되는지 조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이 식스피드는요, 일종의 개념 강의라고 보시면 돼요. 알았지? 개념 강의인데 우리가 기존에 원래 나와 있는 선생님 개념 강의가 개념 테크 트리라는 게 있단 말이야. 그지? 근데 이 개념 테크 트리는 조금은 기초부터 차근차근 차근 밟아가면서 꼼꼼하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차시수가 아무래도 조금은 긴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러나 더 자세하긴 해요. 알았지? 근데 이 식스피드는 뭐냐면 이 개념 테크 트리보다 적은 차시로 스피드하게, 그 다음에 수능에 나올 개념을 빠짐없이 설명하면서 중요한 내용을 컴팩트하게 정리해주는 이러한 강의가 바로 식스피드 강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았지? 자, 식스피드, 식스와 스피드를 어떻게 합성한 이런 어떤 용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리 외계행성 탐사에서 있잖아. 별을 이제 행성에 이렇게 가리게 되면 밝기가 어두워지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잖아. 이걸 뭐라 그러지? 식현상, 그지? 이훈식 현상. 자, 미안하다. 자, 어쨌든 간에 그래서 식현상이 빠르게 일어나면 그래, 식스피드 뭐 이렇게 해서 볼 수가 있는데, 자, 농담이었습니다. 웃지 마. 자, 앞에 조교가 자꾸 비웃고 있습니다. 알았지? 식스피드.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스피드하게 개념을 정리하는 강의다. 일단 요렇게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됐지? 자, 그럼 볼게요. 자, 어떤 학생들이 들어야 하는가? 자, 우리가 같이 한번 가볼게요. 개념을 빠른 속도로 빠짐없이 공부해야 하는 학생인데 일단 볼게요. 수능 지구과학 공부를 늦게 시작하려는 학생. 요게 조금 애매한 부분인데 이런 거지. 어떤 사유 때문에 내가 지구과학을 조금은 늦게 시작을 하게 됐어. 그러다 보니까 개념 테크 트리를 듣기에는 차시수가 좀 많아서 좀 부담이 돼. 그래서 조금은 빠르게 개념을 정리할 수는 없을까? 이런 고민이 드는 학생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런 학생들이 1차적으로 식스피드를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 여기서 조건이 있어요. 선생님 지금 말하는 거 잘 들어요. 이 수능 지구과학 공부를 늦게 시작하는 학생 중에서 자, 우리가 no base 학생들이 있고 U base 학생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치? 근데 여기서 쌤이 기본적으로 식스피드는 유베, 알았지? U base 학생들이 들으면 좋다라고 쌤이 말씀 좀 드릴게요. 그래서 본인이 만약에 지구과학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정말 아는 게 1도 없어. 이런 학생들은 식스피드보다는 개념 테크 트리를 차분하게 공부하시는 것을 내가 추천드리고, 여기서 대신에 선생님 저는요 내신으로는 그래도 지구과학 공부를 좀 열심히 했습니다. 좋아요. 요런 학생들은 식스피드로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대신에 내신 공부를 어설프게 했으면 안 돼. 알았지? 어느 정도 내신 공부를 잘했다. 이런 학생들은 우리가 어느 정도 내가 요 강의에서 설명을 하면 잘 들을 수 있게끔 내가 설명을 드립니다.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내가 지구과학에 1도 몰라. 하나도 몰라. 그런 경우는 차분하게 진행이 되는 개념 테크 트리 강좌가 더 효율적일 수 있으니까 차시가 비록 길다고 하더라도 자, 우리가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개념 테크트리를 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제 내신 정도는 어느 정도까지 했다. 그리고 내가 좀 시간이 많지 않다. 이런 학생들은 식스피드로 공부하면서 따라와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됐지? 자, 그다음 두 번째, 반수를 준비하기 위해 빠르게 개념을 정리하고 싶은 학생. 자, 이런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작년에 자, 수능을 준비를 할 때 지구과학 1을 공부를 했던 학생들이죠. 이런 학생들은 당연히 식스피드 갖다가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우리가 배운 지 오래됐기 때문에 개념을 까먹었을 거란 말이야. 그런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심화 강의로 들어가면 좋겠죠. 알겠지? 요런 학생들. 두 번째, 개념 테크트리 수강생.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일단 개념 테크트리로 한 바퀴 돌렸어. 근데 알다시피 이 지구과학 1은요, 개념 내용이 사실은 다른 지구과학 1에 비해, 지구과학 1을 제외한 다른 원과목에 비해서 이 지구과학 1은 개념 내용이 사실은 좀 많은 편이거든. 알았지? 물리나 화학이 내용 자체는 더 어렵지만 개념의 양 자체는 지구과학 1이 더 많단 말이야. 그래서 이 지구과학 1 같은 경우는 한번 개념 테크트리를 돌렸지만 뭔가 증발이 되는 휘발성이 굉장히 강한 과목이거든요. 근데 다시 개념 테크트리를 돌려가면서 다시 한번 복습하기에는 조금은 시간적으로 부담스러울 수가 있잖아. 이런 경우는 개념 테크트리 교재를 갖다가 식스피드 강의를 들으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는 것도 괜찮다는 거지. 알았지? 그런 학생들이 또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내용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이 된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지? 자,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식스피드 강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자주 할 것 같은 질문. 자, 볼게요. 첫 번째. 개념 테크트리에 있는 내용에서 빠지는 내용이 있나요? 없다면 어떻게 강의 차시가 적을 수가 있나요? 지금 현재 2026학년도 개념 테크트리는 총 몇 차시로 되어 있냐면 지금 54차시로 되어 있어요. 좀 많죠? 근데 이 식스피드는 몇 차시로 지금 되어 있는 거냐면 31차시로 되어 있습니다. 절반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절반에 가까운 정도로 짧은 차시로 진행이 된다고요. 분명히 이 부분은 장점이죠. 그죠? 그럼 이제 식스피드는 어떻게 되는 거냐? 자, 일단 첫 번째로요. 개념 테크트리는 기출 분석하는 내용이 있어요. 기출 분석. 알았지? 이 기출 분석 부분이 이 식스피드에는 빠져 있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은 줄어들 수가 있다는 거지. 근데 어차피 식스피드를 들었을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기출 문제를 같이 병행해야 된다면 기출 테크트리를 같이 병행하면 거기에도 문제가 다 빠짐없이 있기 때문에 식스피드와 기출 테크트리의 어떤 조합도 상당히 괜찮은 조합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 알았지? 그래서 이 식스피드는 내용 정리 위주로 되어 있다. 대신 우리가 단원이 끝날 때마다 개념 테크트리에 OX가 있거든요. OX 단원 마무리, 그것은 식스피드에도 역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지? 그 다음에 또 차시수가 줄어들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두 번째는요. 자, 우리가 아주 기본이 되는 기초 있죠. 이 기초 부분이 조금은 생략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아까 쌤이 앞에서 서두에서 얘기했던 거하고 조금 맞물리는 내용인데 내가 지구과학의 지자도 몰라.
정말 1도 몰라. 이런 학생들은 개념 테크트리가 듣는데 훨씬 더 이해가 잘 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해서 내가 기초적인 부분을 식스피드에서는 아예 설명을 안 하느냐? 그건 아니지만 뭔가 어떤 단원이 들어갈 때 인트로 부분이라는 게 있잖아. 그치? 인트로 부분에서 조금은 디테일하게 설명하면서 차분하게 이어져서 가는 게 개념 테크트리라고 한다면 이 식스피드는 아무래도 조금은 압축 강의이기 때문에 인트로 부분에서 여기 조금 많이 설명하는 부분이 조금은 생략돼 있고 핵심적인 내용 위주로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빠져서 조금은 강의 차시수가 줄어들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수능에 나올 수 있는 내용들을 생략하거나 설명하지 않는 부분은 절대로 없습니다. 전부 다 설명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자, 요렇게 보면 되겠고, 두 번째, 개념 테크트리의 교재가 있는 경우는 이 교재를 다시 구매해서 들어야 하나요? 우리가 식스피드 교재가 따로 있거든요. 이 교재를 구매해서 들으면 좋지만 우리가 기존의 개념 테크트리의 교재가 있고 이거 갖다가 내가 개념 강좌를 다 들은 다음에 다시 한번 복습용으로 식스피드를 듣는 학생들이라고 한다면 이 경우는 개념 테크트리 교재를 갖다가 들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조금은 불편할 수 있어요. 왜냐면 식스피드 교재에 나와 있는 페이지 수하고 개념 테크트리 나와 있는 페이지 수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쌤이 강의에서는 식스피드 교재에 해당되는 페이지 수 기준으로 내가 말을 할 거예요. 그때는 여러분들이 개념 테크트리 책 갖다가 공부를 하는 학생들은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찾아가지고 들으시면 되는데 거의 순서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찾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알았지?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대로 기출 분석이 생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념 테크트리 교재에는 기출 문제가 수록이 되어 있지만 식스피드에는 기출 문제가 수록이 되어 있지 않다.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이 개념 테크트리를 일단 한번 들었던 학생들이니까 다시 한번 그 문제는 스스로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서 풀어보면서 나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념 테크트리 나와 있는 기출문제는 다는 아니지만 많은 문제들이 기출 테크트리에도 수록이 되기 때문에 식스피드와 기출 테크트리를 같이 병행해서 나가면 된다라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알았지? 일단 요렇게 우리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됐지? 아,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OX가 있잖아요. 단원 정리하기 OX 부분이 개념 테크트리하고 식스피드가 비슷하긴 하지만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 그래서 이 개념 테크트리 교재 갖다 공부하는 학생들은 조금 다른 문장이 나오는 경우에는 강의 그냥 들으면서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알았지? 일단 여기까지. 됐죠? 식스피드니까 OT도 빠르게 스피디하게 가야겠죠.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자, 커리큘럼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뭐 강의 업로드라든가 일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단 강의 순서는 자, 몇 단원부터 들어가냐면 3단원, 3단원, 알았지? 그 다음에 2단원, 그 다음에 1단원 요렇게 순서가 진행이 되고요. 선생님 수업을 많이 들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우리가 베이스가 없는 학생들도 이 각각의 대단원끼리는 서로 연결고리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단원을 3단원부터 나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알았지? 3단원 내에서는 연결고리가 있고요. 2단원 내에서도 서로 연결관계가 있지만 이 각각의 대단원끼리는 서로 연결관계가 별로 없기 때문에 순서를 3, 2, 1 이렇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총 차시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31차시가 총 차시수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지? 그 다음에 강의 방식은 스튜디오 촬영인데요. 자, 이 올해 2026학년도 식스피드는요. 2025학년도에 내가 강의에서 식스피드를 미리 촬영을 다 했거든요. 그 촬영한 부분에서 부분 재촬영이 들어가서 업로드가 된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러면 어떤 부분이 재촬영이 되나요? 라고 한다면 선생님이 이렇게 봤을 때, 아, 요 차시는 선생님 봤을 때 조금 뭔가 매끄럽지 못한 차시가 있어. 그런 부분을 내가 다시 한번 재촬영하는 경우도 있고요. 특히 재촬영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재촬영이 되냐면 우리가 2025 식스피드 강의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작년에 나왔던, 그지? 작년에 나왔던 평가원의 내용들이 반영이 안 된 부분들이 있잖아. 그런 부분들을 선생님이 디테일하게 다시 한번 설명하기 위해서 재촬영되는 부분이 있을 것이다. 가령 예를 들면 3단원으로 얘기한다면 뭐 여러분들 알고 있는 학생도 있겠지만 작년에 암흑에너지라든가 그 다음에 보통물질, 그 다음에 암흑물질, 우주의 구성 요소에 관련된 부분이 작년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평가를 해서 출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런 부분은 내가 다시 한번 재촬영을 해서 작년에 어떤 평가원의 어떤 기조를 반영하는 이러한 식으로 재촬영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지? 자, 그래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장점은 뭡니까? 업로드가 빠르게 되겠죠. 특히 이 식스피드를 공부하는 학생들이 업로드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더라고요. 아, 나는 식스피드로 개념을 빠르게 정리하고 싶어서 듣는 건데 업로드가 늦어지면 내가 이거 어떻게 빨리 돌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자, 요런 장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쌤이 어떻게 올릴 거냐면 4월 14일 월요일이거든요. 이때 3단원 우주 파트가 대단원이 한 단원이 쫙 다 올라갑니다. 알았지? 그리고 다음 주, 그 다음 주 한 주가 지난 다음에 2단원이 쫙 또 올라갑니다. 또 그 다음 주 한 주가 지난 다음에 1단원이 쫙 업로드가 되면서 완강이 될 것이다. 쌤, 그냥 한 번에 다 올리면 안 됩니까? 아까 얘기했잖아. 일부분은 선생님이 강의를 확인한 다음에 재촬영을 해서 보완해야 될 부분을 내가 재촬영을 하고서 정리를 한 다음에 올려야 되기 때문에 대단원을 일주일 간격으로 올리게 될 것이다. 그럼 이렇게만 되더라도 굉장히 빠르죠. 그럼 여러분들이 3주 정도면은 다 업로드가 돼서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지? 그래서 식스피드를 우리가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내가 솔텍 심화 개념을 바로 합류하기가 조금은 뭔가 좀 부담스럽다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식스피드로 한번 다시 한번 개념을 정리한 다음에 솔텍으로 연결시켜서 들어가면 훨씬 더 부드럽게 솔텍 수업이 연결이 되면서 이해가 잘 될 거예요. 알았지? 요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지? 자, 그래서 스피드하게 쌤이 OT를 마무리하도록 하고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